오늘 본문 말씀은 스가랴가 이제 본 환상의 다섯 번째입니다. 앞에 네 번째 환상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성전 제사에 관한 그러한 순금 등잔대가 등장하고 또 감람나무 환상을 통해서 스룹바벨에게 성전 재건은 인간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하며 큰 산과 같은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그런 큰 산과 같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평지같이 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스룹바벨에게 그런 격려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2절과 3절에 보면 스가랴가 한 순금 등잔대가 있는 것을 이제 환상으로 보게 되는데요. 이 등잔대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공부 많이 해보셨잖아요. 솔로몬 성전에 있던 그 또 성막에 있던 회막에 있던 등잔대가 어떻게 돼 있는지 이제 이미지를 좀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서, 근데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 회막에 있던 등잔대와 스룹바벨의 본 이 환상의 등잔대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집에 가셔서 인터넷으로 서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이렇게 등잔대가 있고 기름 그릇이 있고 그 기름 그릇 위에 또 촛대가 있는, 이제 그렇게 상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곱 등잔을 위해서 또 일곱 관이 연결이 이렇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특이한 것은 스룹바벨의 본 환상 중에 이 등잔대 곁에는 또 두 감람나무가 오른쪽과 왼쪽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다는 거죠. 이런 환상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물어요. 이 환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데 천사가 뭐 이거에 대한 설명을 먼저 구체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등잔대는 성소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환상은 결국 성전을 상징하고 성전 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을 6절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게 천사가 대답을 해주는 말씀인데, 이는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이는이 이게 뭐냐는 거죠. 이는 그 이는은 뭔가 바로 성전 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스룹바벨은 이제 우리가 전 3장에서 살펴보았던 좀 여호수아, 제가 처음 1장에서 말씀드렸을 때 처음 포로 1차 포로 귀환의 백성들의 대표가 예수아라고 그랬죠. 예수아가 여호수아예요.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또 정치적 또 대표, 정치적으로 이렇게 다스리는 사람이 스룹바벨이었는데, 그러한 대표적인 사람 두 사람이 대표하고 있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한 일이 뭘까요? 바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았어요. 주변의 이웃들이 그걸 달갑게 여기지 않았고, 특별히 사마리아인들이 구체적으로 방해를 해서 다리오 왕이 이것을 중단하라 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약 10년 동안 중단돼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스룹바벨에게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사람의 힘이나 어떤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 주변에 우리 성전 건축하는 거 많이 보죠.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돈이 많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또 능력을 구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물질을 주시라고 기도하면서 성전 건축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결코 사람의 능력이나 사람의 그러한 힘을 앞세우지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직 성전 재건하는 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라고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 이것은 곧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오늘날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주의 일을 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전적으로 이런 사람의 힘이나 능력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 거다고요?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을 해야 돼요. 사람이 앞서 행하면 반드시 사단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엎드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기를 이렇게 기도하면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교회 공동체가 가진 것을 앞세워서, 아, 우리 교회는 굉장히 물질이 풍부하니까 우리가 막 저기 선교도 많이 하고 여기저기 돕고 이웃들에게도 장학금도 많이 하고, 그런데 하는 건 너무 좋아요. 이런 의도는 너무 좋은데 이런 일을 할 때 무엇을 앞세워야 되는가? 주의 영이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우리를 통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리를 먼저 내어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지 않고 뭐 내가 가진 재물과 내가 가진 달란트, 나는 이것을 잘할 수 있으니까 하면서 이제 가끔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 사람을 보게 되죠. 무척이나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근데 자기 열심으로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자기 목소리가 커져요. 목소리가 커지고 또 그것을 인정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삐쳐요. <laughs> 예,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또 자기의 뜻으로 교회를 막 좌지우지하고자 하는 그러한 의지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교회들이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을 겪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주의 일을 할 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는 사람의 힘을 앞세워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람의 능력이 얼마나 있습니까? 한계가 있어요, 사람의 능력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모든 것을 초월적으로 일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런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그 성령을 덧입고 일을 할 때 갈등도 생기지 않고 편안하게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호와의 천사는 이제 계속해서 스룹바벨에게 말씀을 주신 것을 전달을 하는데요. 우리가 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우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네. 여기서 말하는 큰 산은 무엇입니까? 눈치채셨겠지만 어려움들이에요. 문제들. 우리가 주의 사명을 감당할 때, 무슨 일을 할 때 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주저하기도 하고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큰 산은 성전 재건을 위한 것과 또 유다 공동체가 처한, 이 포로귀환 공동체가 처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마주하게 될 여러 가지 거대한 장애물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70년의 긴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왔지만 여전히 예루살렘은 황폐해져 있었어요. 네, 바벨론의 그 말발굽 아래서 모든 땅이 회파되었고, 농사지을 환경도 별로 되지 못했고 이미 이방 민족들이 들어와서 살고 있었어요. 그들을 다 이렇게 헤쳐나가면서 그 모든 상황을 헤쳐나가기에는 여전히 상황이 너무나 어려웠다는 거죠. 그래서 큰 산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능력이 스룹바벨과 유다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에 그들 앞에 놓인 이 큰 산, 모든 장애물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평지처럼 편만해질 거라는 거죠. 네, 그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또한 하나님은 이 스룹바벨이 성전의 머릿돌, 머릿돌은 뭔가 마지막 돌이에요. 이 머릿돌, 즉 마지막 돌이 돌을 가져올 때 일어난 일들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때에는 유다 백성들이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라고 외칠 거란 말이죠. 이게 무슨 뜻인가? 이것은 이제 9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능력을, 그 능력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스룹바벨의 지도하에서 결국은 성전을 완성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11절과 14절의 말씀은 앞에서 2, 3절에서 스가랴가 환상을 보고 질문을 했잖아요. 근데 앞에서는 대답을 정확하게 안 했어요. 근데 다시 이제 스가랴가 감람나무 기름이 흘러드는 그 두 금관 옆에 있는 두 감람나무 가지가 무엇을 상징하는 거냐고 물을 때 천사가 대답을 하는 내용입니다. 천사가 말하기를 그것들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세상에 주를 섬기는 두 사람이라고 대답을 해요. 여기에서 말하는 두 사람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입니다. 이 두 사람은 결국 이 두 사람에 의해서 스가랴의 이 환상에서 이들은 그러니까 등잔대 그 일곱 등잔의 기름을 공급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을 덧입고. 예, 그래서 이 환상은 결국 포로 1차 이 귀환자들의 지도자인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들의 또 정치적 지도자인 스룹바벨에게 하나님이 친히 기름 부으셔서 그들이 맡은 이 사명, 성전 재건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겠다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볼 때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담임 목사를 비롯하여 또 부교역자들과 또 우리 시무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또 목자와 부목자들, 많은 리더들이 있죠. 예, 이 리더들은 우리가 투표하여 세운 것 같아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기름 부으심을 해주실 거라는 거죠. 예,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큰 일이든지 작은 일이든지 그 주어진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기름 부으심이 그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된 우리들은 이 리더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자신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각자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는 세워진 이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또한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따라가야 돼요. 리더십을 인정하는 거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 공동체가 믿음 위에 더 든든히 세워지고 또 세상 가운데서 복음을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사람의 힘이나 능력이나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을 덧입어서 능력을 덧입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힘써 기도하고, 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을 능히 감당하는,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안주하지 않고 달려가는 교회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